여러분 반갑습니다. 온신학티비를 찾아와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지옥이 영원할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지옥이 영원하다고 얘기하잖아요. 영원한 지옥. 한번 지옥에 들어가면은 그냥 거기에서 절대로 나오지 못하고 어, 영원히 지옥에 있어야 된다. 그런데 몰트만 교수님이 Das Kommen Gottes, 오시는 하나님에서 그 영원한 지옥에 대해서 반대했어요. 영원한 지옥은 잘못된 사상이다. 오늘의 주제는 영원한 지옥이라는 것이 정말 잘못된 것인가? 아니면은 그게 옳은 것인가? 이거를 우리가 탐구해보는 어, 시간입니다. 영원한 지옥에 대해서 반대한 분들이 많이 있었어요. 우리 개신교 신학의 역사에도 보면은 그 자유주의 신학의 아버지라고 하는 슐라이어마허가 영원한 지옥에 대해서 반대를 했지요. 또 독일의 경건주의 신학의 아버지요. 이 경건주의라 그러면은 굉장히 그 보수적인 특징이 있고, 또 이제 경건한 삶을 위해서, 선교를 위해서, 또 봉사를 위해서 굉장히 그 헌신하셨던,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경건주의자들이 굉장히 그 높임을 받는 그런 분들인데, 이 경건주의 신학의 아버지들이 일반적으로 영원한 지옥을 어, 반대를 했습니다. 벵겔이라든지 웨팅어라든지 블루마르트. 블루마르트는 아버지 블루마르트도 있고 아들 블루마르트도 있는데 다 이 영원한 지옥에 대해서 어, 반대했어요. 영국의 그 성공회 유명한 그 저기 신학자 Honest to God, 신에게 솔직히 뭐 이런 책들을 쓰시고, 소위 그 세속화 신학으로 너무나 또 유명한 제이에이티 라빈슨 감독, 이분도 영원한 지옥을 어, 반대했지요. 우리 인간의 그 실수와 오류와 죄악으로 말미암아 어떤 어두운 것들이 있지만은 하나님의 사랑에 그럼에도 불구하고에 의해서 쌓여져 있다. 어, nevertheless, 영어로 이제 nevertheless에서 이렇게 쌓여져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잘못하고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믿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하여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서 쌓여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영원한 지옥을 이제 반대를 했어요.
그러니까 영원한 지옥을 반대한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지요. 많이 있는데 유명한 책 오시는 하나님을 쓰셨던 이 몰트만 교수님도 영원한 지옥이라는 이 사상이 잘못되었다는 거예요. 이제 일반적으로 이 영원한 지옥이라는 개념은 무엇과 충돌되는가 하면은 하나님의 사랑과 충돌이 돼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지 않습니까? 그 만민의 죄를 당신께서 대신 짊어지고 돌아가신 그 극단적인 사랑의 하나님께서, 그래서 우리가 늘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그 얘기를 하시, 하잖아요. 그 극단적인 사랑의 하나님께서 영원한 지옥을 만들어 놨다. 이게 도대체 연결이 되느냐 그 말이에요. 그 지옥의 그 뜨거운 불, 그 뜨거운 불에 천년을 집어넣는 것도 아니고 만년을 집어넣는 것도 아니고 백만 년을 집어넣는 것도 아니고 천만 년, 천만 년, 또 천만 년, 그렇게 영원히 그 뜨거운 불에 집어넣는 그 신과 십자가에 계시된 그 하나님, 그 절대적인 사랑의 신과 이게 정말 조화가 되느냐. 계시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예수 그리스도 계시와 이 종말론에 있어서 등장하는 영원한 형벌과 영원한 지옥이라는 개념은 이건 어떤 형태로든지 충돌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십자가에 계시된 하나님의 계시와 근본적으로 충돌되는 기독교 사상, 기독교가 가르치는 그 사상이 바로 영원한 지옥이라는 개념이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충돌된다고 하는데 더 들어가 보면은 하나님과 사랑에 충돌되는 정도가 아니고 이건 하나님의 정의에 충돌된다는 거예요. 정의. 우리가 성경에 하나님은 정의로운 신이다. 그 영원한 지옥이라는 개념은 하나님의 정의와 관련되어 있다고 많이 주장을 하죠. 영원한 지옥을 얘기하는 사람은 지옥에 그냥 지옥불에 집어넣어야 되는 그 이유는 뭐냐면은 정의로운 하나님께서 그 정의의 심판을 하시기 때문에 너를 영원한 지옥불에 쳐넣어야 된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정의와도 충돌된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정의와 충돌이 되느냐? 만약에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데 백 년을 살았다고 우리가 가정을 했을 때에 백 년 동안 악한 일만 했다고 할지라도 그 뜨거운 지옥불에 백 년 있으면은 그것이 상쇄가 된다는 거예요. 사실 지옥에서 그 뜨거운 불 속에 있는 것은 이 땅 위에 살아가는 것보다가는 훨씬 더 고통스러운 거 아니에요. 근데 지옥 그 뜨거운 불에서 백 년만 있으면 우리가 이 땅 위에서 백 년간 모든 그 죄들, 그거를 다 이렇게 상쇄하고도 남을 정도로 이 고통을 그 받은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러면은 최고로 백 년만 쳐넣어야 되는 거지. 백 년 이상 그 벌을 내리면은 이 신은 정의로운 신이 아닌 거예요. 그런데 백 년도 아니고 천 년도 아니고 만 년도 아니고 천만 년. 아니 우리가 이 땅 위에서 뭐 또 백 년도 우리가 못 사잖아요. 뭐 그냥 마흔 살 살다가 돌아가시는 분들도 있고 스무 살에 돌아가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십 년 동안 무슨 죄를 그렇게 많이 지었다고 천만 년 지옥불, 이게 하나님의 정의와 맞느냐 그 말이에요. 태어나서 일 년도 안 돼 죽는 아이들도 있잖아요. 그 아이들도 예수 안 믿었으니까 지옥불. 어, 그리고 말이요, 이 세상에서 살 때 선한 일을 하기 위해서 노력한 사람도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볼 때 참 착한 분이구나. 물론 뭐 그 사람에게도 죄가 있고 뭐 허물이 있겠지만은 그렇게 선한 일을 위해서 노력하면서 살아갔던 그분이 육십 년 동안 그렇게 살아갔다면은 좀 그래도 인정을 해줘야지. 아, 이거 예수 안 믿었다고 전부 다 그냥 그 뜨거운 지옥불에 그냥 만 년도 쳐넣었다가 그냥 천만 년도 쳐넣고 그렇게 그렇게 영원히 쳐넣는 것이 이게 하나님의 정의에도 맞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영원한 지옥이란 이 개념 자체가 하나님의 사랑과 충돌되는 것은 물론 말할 것도 없고 하나님의 정의와도 충돌이 된다. 그런데 왜 기독교가 끝없이 영원한 지옥을 얘기하느냐? 이제 우리가 이제 깊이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우리가 교회에서 늘 그 목사님들이 영원한 지옥도 설교도 하시고 전도할 때도 우리가 영원한 지옥 그걸 얘기를 하면서 우리가 전도를 하는데, 근데 우리가 왜 그렇게 얘기를 하느냐 하면은 성경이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그렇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성경에 보면은 영원한 형벌, 양과 염소의 비유 이런 데 보면은 어, 염소, 그 악한 염소는 그 영벌에 처하니라. 그 영원한 형벌에 처하는 거요. 거기 보면 성경에 보면은 영원이라는 단어가 나온다 그 말이에요. 영원히 영원히 벌을 받는다. 더 이상은 잘 모른다 우리는. 우리는 더 이상은 잘 모르고 성경이 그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다. 많은 우리 보수적인 우리 개신교 신자들이 이제 그렇게 얘기를 이제 합니다. 어, 여러분들도 아마 그렇게 얘기하셨을 것 같고 또 저도 그렇게 어, 얘기를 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몰트만 교수님은 그 영원이라는 단어를 잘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 영원. 그 구약에는 올람, 신약에는 아이온. 구약의 올람이나 신약의 아이온이나 놀랍게도 복수형이 있다. 복수형. 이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 복수형이 있다는 말은 헬라적인 개념의 그런 영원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은 끝없이 계속되는 긴 시간을 의미하는 것이지 헬라적인 개념으로서의 영원, 헬라적인 개념에서 헬라 철학자들의 그 개념으로 끝도 없는 어떤 영원, 이런 개념으로 우리가 오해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대로 그 영원이라는 단어를 자세히 보면 그것은 길이 길이 길게 가는 어떤 시간을 의미하는 것이지 헬라 철학의 의미에서 끝도 없는 영원 그런 개념은 아니라는 거예요. 몰트만 교수님은 우리가 지옥에 들어가서 이제, 이제 고생하는 것은 근본적인 의미는 어떤 그 정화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것도 물론 우리가 이제 하나님을 배우는 어떤 그런 시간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죽음 이후에 이제 그 죽은 자의 세계, 어, 이 음부의 세계에서 우리가 그 고통하고 있는 것은 하나의 정화적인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고, 이제 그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구원을 얻게 되는, 그러니까 영원한 지옥이 실질적으로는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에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돌아가셨지요. 그런데 몰트만 교수께서는 이거를 좀 더 확대를 했어요. 어, 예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면서 우리의 죄악의 문제가 해결이 됐는데 그게 끝이 아니고 지옥이 파괴됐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고난은 지옥을 파괴한 사건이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그 고통을 담당하시면서 지옥의 고통을 예수께서 대신 담당하시고 마침내 지옥이 파괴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죽음에서 이 몰트만 교수는 파괴된 지옥을 읽어낸, 자, 이게 예수님의 죽음에서 파괴된 지옥을 읽어내는 것이 과연 옳을 것인지 대단히 중요한 성경 본문이 있는데, 마태복음 십육 장 팔 절에 보면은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여기에서 그 음부의 권세, 번역은 권세로 되어 있는데 어, 실질적으로는 그게 권세라기보다는 음부의 문이에요. 그 정확한 헬라어는 음부의 문. 그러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라는 이 놀라운 신앙 고백은 음부의 문을 연다. 이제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마태복음 십육 장에 나오는 이 음부의 문을 연다 하는 이 그 성경의 말씀이 조금 더 발전된 게 이제 몰트만 교수가 얘기하는 이 지옥이, 지옥의 문이 파괴됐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음부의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공-, 전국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의 그 전백이 되고 전국적으로는 어, 모두 다 구원을 받는, 만유가 구원을 받는 어, 그런 어, 결과를 어, 초래하게 될 것이다. 스위스 베른 대학에 아주 유명한 그 신약학자가 계셨습니다. 지금은 세상을 떠났는데 이제 한스 어, 비텐하르트라는 어, 학자예요. 이분이 이게 성경에 있는 그 이 음부, 하데스, 구약의 어, 스올, 또 이제 게헨나라는 단어도 나오지요. 이거를 깊이 그 유대교 전통 속에서 이거를 깊이 연구하면서 우리 개신교회가 이게 오류를 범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은 이 음부와 지옥은 다른 곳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 하데스라는 단어하고 게헨나라는 단어가 다른 곳이라는 거예요. 이 게헨나가 이제 불타오르는 지옥과 연결되어 있는 것인데, 이 불타오르는 지옥과 연결되어 있는 이 게헨나라는 단어는 역사의 마지막 날 주님께서 오셔서 최후의 심판을 할 때 그때와 관련되어 있는 그 이 역사의 마지막에 일어나는 마지막 사건과 관련되어 있는 단어가 게헨나, 지옥이라는 단어고, 우리가 죽어서 가는 어, 저 세상, 저 세상이라는 단어는 그것은 음부라는 거예요. 음부. 근데 이 음부와 지옥을 그냥 막 혼돈을 해가지고 음부를 지옥과 똑같이 생각을 하고, 소위 이제 단테 신곡 같은 데 보면은 죽은 자들이 이제 막 불에 막 그냥 고통을 당하고 이런 이제 사상으로 막 발전이 됐는데, 실제로 성경적인 그 흐름을 정확하게 보면은 음부와 이 지옥은 다른 개념인데, 음부는 죽은 자들이 가는 세계고, 이 지옥이라는 단어는 역사의 마지막 날 이제 최후의 심판을 받을 때 이제 일어나는 그 개념을 설명할 때 쓰이는 단어가 이게 게헨나라는 단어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죽은 자들이 이제 음부의 세계, 이 죽은 자의 세계에 갔을 때에 비텐하르트는 몰트만 교수가 얘기한 것처럼 그리스도의 은총의 빛이 거기에도 비추고 있다는 거예요. 복음이 전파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비텐하르트는 몰트만하고 답을 달리 냈어요. 몰트만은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만민이 구원을 받고 만유가 구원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답을 내었는데, 비텐하르트는 그게 아니고 역사의 마지막에 끝까지 믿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에 대해서 반역하는 자들은 결국 게헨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그게 역사의 마지막이 되면은 결국 이중 심판으로 갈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현재 당장 그 죽은 자들은 죽은 자들의 세계에서 이제 다시금 그리스도의 은총에 전맥될 개연성이 열려 있는 것이다. 어, 이 비텐하르트 교수는 이렇게 이 모든 내용들을 어, 정리를 했어요. 자, 그럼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을 어떻게 정리했으면 좋겠습니까? 지옥이 정말 영원하지 않는 것일까요? 정말 예수님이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지옥의 그 문이 파괴된 것입니까? 만유 구원으로 가는 길이 맞는 것일까요? 아니면은 죽은 자들의 세계에 복음이 전파되는 것은 그것은 가능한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사의 마지막 날에 되면은 이중적인 심판으로 나누어지는, 그러니까 만유 구원론을 반대하는 것이죠. 이 비텐하르트의 이 가르침이 옳은 것일까요? 최종적인 결론은 나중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